어서 오세요. 마늘이네 책밭입니다. 마늘이의 두번째 도서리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번에 소개하고자 하는 책은 책을 지키려는 고양이라는 책입니다. 교보문고의 광고 페이지에 낚여서 이렇게 구매를 했던 책인데, 일단 책이 되게 귀엽게 생겼어요. 만화책이랑 비슷한 사이즈고 표지 디자인도 좀 이쁘고, 이뻐요. 디자인이 구매에 큰 역할을 하게 된 것 같아요. 글자가 빽빽한 그런 책이 아니라서 어렵지 않게 읽었고 나름 재미있게 읽은 책이에요. 읽은 지는 꽤 시간이 지났는데 내가 만약에 유튜브 채널을 개설하게 된다면 리뷰해도 괜찮겠다 싶었던 그런 책입니다. 근데 이 책 뭐라고 해야 될까요? 장르가 조금 애매해요. 굳이 장르를 가리자면 판타지 소설이라고 해야 될 것 같은데, 판타지라고 하기에는 여타 기존의 다른 작품들하고 비교를 해서 스케일이 좀 작아요. 세계를 구하고 마법도 쏘고 그런 거 안 나와요. 그냥 좀 순한 맛? 착한 맛? 그런 책이에요. 주인공이 나스키 린타로라는 소년인데, 할아버지께서 돌아가신 이후에 할아버지가 운영했던 서점을 정리를 하게 돼요. 이때 얼룩 고양이를 만나게 되고 린타로의 모험이 이제 시작이 되는 거죠. 고양이의 이름이 <laughs> 얼룩이에요. 네이밍 참 센스가 참, 작가가 그냥 귀찮았었던 것 같아. 이 얼룩이가 찾아와가지고는 다짜고짜 갇혀있는 책들을 구해내기 위해서는 린타로의 도움이 필요하다고 하죠. 간단하게 말하자면은 린타로가 책을 가두는 자, 책을 자르는 자, 책을 팔아치우는 자를 만나고 이들이 이렇게 억압하고 있는 책들을 해방시키는 그런 내용이에요. 그냥 소설이니까 마음 편하게 쓱싹쓱싹 읽어버릴 수도 있기는 한데, 내용이 내용인지라 책을 읽어내려가면서 마음 한켠이 캥기는 부분이 좀 있었어요. 그러니까 한 번 읽은 책들을 전시하듯이 유리 케이스에 진열했던 가두는 자, 그리고 효율적인 독서를 위해서 책의 내용을 되게 극한까지 잘라내고 요약했던 자르는 자, 팔리지 않는 책은 죄다 내다 버리고 소위 돈벌이가 되는 책만을 팔아치우는 자, 이런 내용이 나오는데 저는 좀 솔직히 찔렸어요. 다 읽고 난 책을 카톡 프로필에 많이 올리는 편이기도 하고, 예전에 있어 보이는 구절이 보이면 SNS에 올렸던 적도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나에게 도움이 되는 책보다는 잘 팔리는 베스트셀러에 눈길이 가는 거는 어쩔 수 없는 것 같기도 해요. 여러분은 어떤가요? 읽었으면 자랑을 할 수도 있는 거고 허세도 부릴 수 있는 거고 유행 좀 쫓아도 나쁜 것 같지만은 않은데, 이게 좀 그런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뭔가 나의 독서가 조금 속물적인 부분이 있었구나 하고 조금 반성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도 저는 안 읽는 것보다는 읽는 게 낫다고 생각하니까. 이 책 마냥 동화 같은 이야기로 치부하기에는 읽고 나서의 여운이 어느 정도 있는 책이에요. 그래서 어린이가 읽어도 좋을 것 같기도 하고 어른이 읽어도 괜찮은 그런 책입니다. 기회가 된다면 한번 꼭 읽어보세요. 저는 이 책 추천드립니다. 이번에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또 다른 책을 열심히 읽고 다음 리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힘이 됩니다. 돈 드는 거 아니니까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